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자, 1-1 10번 들어갑니다. 시작. 자, 1-2 10번 들어갑니다. 시작.
조금씩 봐. 처음에가 자꾸 빨라지는 거야.
자, 2-1 10번 갑니다.
이 다시가 가장 쉽다.
시작. 자,
아니야, 2-1을 하고 2를 하고 있노.
자, 자,
아니 처음에는 나는 또 아니
콩자도 공자 콩자도 공자 아이가 그래.
자, 2-2.
처음에는 이거부터 하노.
이제 넘어간다. 이제 넘어가는 게.
자, 이제 넘어가 2-2 10번 갑니다.
아, 이거 뭐 똑같이.
시작. 자, 3-1 3-1 쿵따다 쿵따 따쿵. 자, 10번 갑니다. 시작. 자, 3-2 10번 갑니다. 시작.
4-1 쿵, 쿵, 따, 따, 쿵. 4-1 10번 갑니다. 시작. 4-2 4-2 10번 갑니다. 시작. 딱 5-1 쿵, 딱, 쿵, 쿵, 딱. 5-1 10번 갑니다. 시작. 5-2 쿵, 딱, 쿵, 쿵, 딱. 내가 5-1을 내가 아까 4단계하고 착각해 쳤는데 일단 지금 5-2 쿵, 딱, 쿵, 쿵, 딱. 시작.
괜찮아요. 헷갈릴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하는 거. 이거 갖고 뭐 어디 뭐 그 점수 매기는 거 아니기 때문에. 다음 6단계 9, 시작.
어따다 쿵따 어따 쿵.
어따 쿵따 어따 쿵.
어따다 쿵.
자, 갔다가 오는 걸로. 자, 10번 하겠습니다. 시작. 어따. 됐습니다.
이거 하는.
아, 그게 처음부터 다 잘 될 수가 있습니까? 되는 데까지.
어디로 어디로.
자, 6단계 했고, 다음 폴카 장단.
쿵.
쿵, 따, 쿵, 따, 따, 쿵, 따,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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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쿵, 따, 따, 쿵, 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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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쿵, 따. P1 10번 하겠습니다. 시작. 다음 P2 아이디라 가져가 있어.
대단하 오늘 되게 힘들었다.
그래, 오케이. 그러면 요 P2까지만 하고 5분만 쉬는 거로.
좀 쉬자.
자, P2 10번 갑니다. 시작.
자.